10월 2일 금요일 가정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여러분으로 인해 가정과 교회와 이웃이 화목하게 되어지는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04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5장 11절부터 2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을 보면 한 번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 것입니까? 당시 세례 요한을 따르는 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비난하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 금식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혼인집 신랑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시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9장 16절과 17절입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놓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사람이 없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사람 없습니다. 새 것을 낡은 것에 붙이면 옷이 헤어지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부대가 터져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금식하는 것과 관련해서 비난한 것은 당시 바리새적 유대교의 가르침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혼합하려고 했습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옛 것과 새 것을 혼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낡은 것과 새 것의 혼합이 아닙니다. 낡은 것이 새 것 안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이 누구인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의 연장이 아닙니다. 이전 것은 완전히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가 아닙니다. 사람은 동일하고 여전히 내 속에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예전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전의 것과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새로운 피조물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율법과 은혜를 섞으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간혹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약성경에 기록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 가운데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된 자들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은 후에 율법을 잘 지켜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믿음으로만 안 되고 율법 혹은 선한 행실을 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미혹을 받아서 이러한 거짓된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소식을 듣고 바울이 서신을 보내어 책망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은혜의 교리에 율법을 섞는 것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모두 성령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것이니 성령으로 이루어가고 성령으로 마쳐야 합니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이루어가고 성령으로 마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심으로 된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는 것, 모든 신앙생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도우심으로 천국 가게 하시는 분도 성령이십니다. 시작도 과정도 마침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령으로 시작했으면 성령으로 이루어가고 성령으로 마쳐야 합니다. 왜 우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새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지나간 과거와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으니 지난 과거에 매여 주님이 주실 새로운 은혜를 놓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하여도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도 과거를 묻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여겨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도 그리고 다른 사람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바울이 회심한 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사귀려고 했지만 제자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바울의 과거 전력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 바나바는 바울의 과거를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27절에 보면 바나바에게 바울의 과거가 문제되지 않은 이유, 그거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른 제자들 경우에는 바울의 과거가 문제가 되었어요. 바나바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나바가 바울의 과거를 문제 삼지 않게 된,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은 이유, 사도행전 9장 27절에 말씀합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는지를 전하니라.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바나바는 사울을 소개할 때에 그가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마디 언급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사람됨에 관해서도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학력이나 출신 등 세상적인 배경을 근거로 하는 것 조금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 예수께서 그에게 행하신 일과 그가 예수께 대하여 취한 행동에 근거했습니다. 예수 중심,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울을 바라본 것입니다. 바른 믿음 생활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과거에 심각한 죄가 있었다고 해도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더 이상 다른 사람의 과거를 문제 삼지 마십시오. 내 경험, 내 지식, 내 인격, 내 가치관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바라볼 때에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열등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우월감 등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믿음의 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전 저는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족보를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 기록되어진 이 귀절 때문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라합은 여리고성의 기생입니다. 당시 기생은 몸을 파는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라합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후 살몬은 그녀를 아내로 맞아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해도 과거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여자를 아내로 맞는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살몬은 라합의 과거를 전혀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믿음 안에서 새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 생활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그리스도인은 죄의 문제와 관련하여서도 이전과 다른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를 능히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은 죄에 대하여 핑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서 영원토록 도우시는 성령을 쫓아 행함으로 죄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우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나는 누구입니까? 예수님 믿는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간 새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으니 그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며 우리 해운대제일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나는 구원받은 새 것이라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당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